오늘 이천구 년 칠월 사일입니다. 어, 목에서 가래 끓는 것 같은 그런 이물감이 느껴지고 목소리가 계속 가래 끓는 것처럼 갈라지거나 아니면 이렇게 잠겨서 원하지 않는 목소리가 나는 그런 증상이 있습니다. 높은 산에 올라가 맑은 공기를 마시며 소리를 지르면 가슴이 활짝 열리는 듯하다. 바닷가에 나가 조개를 주우며 넓게 뻗어있는 곧은 길을 따라 걸어가면서 마치 쭉쭉 뻗어있는 나무들처럼 그리고 반듯하게 놓여있는 길처럼 바른 마음으로 자연을 벗하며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한다. 서울시가 오늘 시청 앞 서울광장에서 열리는 범불교대회 주최 측에 광장, 광장 무단 사용에 따른 변상금을 물리기로 한 방침을 일단 철회하고 불교계와 협의하기로 했습니다. 서울시는 당초 범불교대회가 서울광장의 조성 목적과 합치하지 않는다고 판단해 불허했지만 행사의 실제 진행 결과를 본 뒤 변상금을 부과할지 여부를 불교계와 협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은 이천구 년 칠월 십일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시가 오늘 시청 앞 서울광장에서 열리는 범불교대회 주최 측에 광장 무단 사용에 따른 변상금을 물리기로 한 방침을 일단 철회하고 불교계와 협의하기로 했습니다. 어, 오늘 뉴스 녹화했는데요. 한결 편했어요. 그동안은 요 한 꼭지를 읽을 동안 계속 불안했거든요. 목소리가 떨리고 가래가 끓고 막 이랬는데 오늘은 딱 한 번 걸렸어요. <laughs> 서울 강동경찰서는 오늘 성인병 치료에 좋다고 허위 광고해 곡물로 만든 생식환 수십억 원어치를 판 혐의로 모 건강식품업체 대표 쉰네 살 김모 씨 등 아홉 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서울 강동경찰서는 오늘 성인병 치료에 좋다고 허위 광고해 곡물로 만든 생식환 수십억 원어치를 판 혐의로 모 건강식품업체 대표 쉰네 살 김모 씨 등 아홉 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칠월 이십삼일 여덟 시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시가 오늘 시청 앞 서울광장에서 열리는 범불교대회 주최 측에 광장 무단 사용에 따른 변상금을 물리기로 한 방침을 일단 철회하고 불교계와 협의하기로 했습니다. 팔월 십일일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 강동경찰서는 오늘 성인병 치료에 좋다고 허위 광고해 곡물로 만든 생식환 수십억 원어치를 판 혐의로 모 건강식품업체 대표 쉰네 살 김모 씨 등 아홉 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김 씨 등은 지난해 팔월부터 올해 유월까지 쌀겨나 발아현미 등으로 만든 생식환을 암과 당뇨 등의 효능이 있는 것처럼 허위 광고해 이만 이천 명에게 오십삼억 원어치를 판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